실패의 원인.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. 독일의 어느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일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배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질문했습니다. 첫 번째 학생이 대답했습니다. 그것은 독일군에 유대인 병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겁쟁이 유대인 병사들이 싸움에서 도망쳤기 때문에 독일이 지고 만 것입니다. 두 번째 학생이 대답했습니다. 독일군 병참부에 있던 유대인 군인들의 식량을 훔쳐냈기 때문에 졌다고 생각합니다. 좋아. 그 다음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가? 유대인이었던 세 번째 학생이 조그만 소리로 대답했습니다. 작전사령부에 유대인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자 선생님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. 무슨 말이냐? 독일군 작전사령부에는 유대인 따위는 한 명도 없었다. 그러자 학생은 울상을 한 채 중얼거렸습니다. 제가 말한 것은 독일군 작전사령부가 아니고 프랑스군 작전사령부입니다.